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백팔 열차가 도착됩니다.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
그래서 <laughs> 저는 편하게 하셔도 돼요. 근데.
안 먹나?
모르겠는데. 또, 또 불타게 보낼 건데. 야, 또 시끄러울까봐 이것도 들고.
여기. 여기. 지금 곱창집에 살 거야?
분위기 보고?
짬뽕 먹고 넘어오면 되겠다.
아, 그 짬뽕집은 어딘데? 집 근처야?
아니, 여기랑 짬뽕, 여기랑 집이랑 중간?
아. 이십구 내가 먹는다.
아, 나도.
어? 진짜 무슨 말이야?
어, 찍었다.
짬뽕집. 찾아.
갑자기 퇴근하고 전화하고 그래가지고.
왜?
걔는 집에 안 가거든.
아, 차장님이 몇 살인데?
칠, 칠.
몇, 여자가 남자가? 남자. 남자인데 마치고 전화 왜 하는데?
또, 한 시간 내로는 웬만하면 받아주거든?
응. 어, 어.
근데 이제 밤에.
저번에 왔을 때. 그냥 그렇던데. 왜? 뭐 먹어, 그럼? 안전하게. 뭐 줄까?
이거 좋다.
이 자리 좋다. 짠. 왜 여기 꼭 섰는지 알아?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우리 병원. 아이가.
호텔은 두 배는 주잖아.
진짜로? 진짜로?
먹어볼게요.
배 딱 안 부어 지금.
음, 음.
맛있어?
계속 들어가. 응? 음. 음, 음, 맛있지? 미쳤다.
나는
야! 우와. 아, 먹어도 돼. 안 나와.
아니, 됐어. 천천히 먹으려고.
뜨, 아, 뜨, 아, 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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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록, 또록. 저거 뜨거워. 똑똑한 게 이거 있잖아. 아구는 사실 신선해야 되거든? 고온이랑 이건 냉동 써도 되잖아. 똑똑하다.
그대로 드시면 돼요.
사람이 너무 많아서 뭐 어디 오고 있어요. 어휴, 배고파. 음. 음. 짜잔. 아! 아야! 아야.
맛있을 것 같아. 맛있을 것 같아. 음! 아, 야, 맛있나? 그죠? 대만족인 것 같아요. 대만족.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뭐, 니 뭐 어떻게 했다고?
라떼에 그냥 크림 추가.
음, 음, 음.
너무 맛있지?
예쁜데? 어, 가도 돼. 니 나와도 되지? 뭐 먹을래? 잘 나온다.
애들한테 물어봐야겠다.
누구 애들한테 물어볼 건데?
민유정, 거기 감성 살리자.
아, 아니라 할 것 같은데. 이게 리, 이게 창이고 이게 리오야. 간장이 먹어. 이것도 진짜. 먹어도 돼.